안녕, 또동TV의 또동입니다. 와, 오늘 제가 랜덤 박스를 친구하고 교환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한번 열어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생겼는데 제가 오늘 아침에 조금 열어봤는데 기억이 안 나서 한번 다시 열어보려고 합니다. 그럼 말해볼까요? 고고싱! 일단 제 랜덤 박스가 있는데요. 제가 오늘 까먹어가지고 내일 갖다 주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적혀있습니다. 기대하지 마세요. 행운의 또경 랜덤박스라고 적혀 있는데요. 이 안엔 뭐가 들어있냐면 토시팝, 슬라임, 과자, 종이 스퀴시가 들어있습니다. 이거 제가 다 만들거나 구입한 겁니다. 제가 그래도 이거 기대하지 않아도 됩니다. 안에 뭐 별거 없어요. 네. 뭐 제 정성이 좀 가득 담아있긴 한데 안에는 그렇게 좋은 게 없어요. 사실 푸시팝이 가장 좋은 겁니다. 자, 우리 미소 한번 나와볼까요? 우리 미소. 우와! 미소입니다. 자, 저희 강아지 미소. 많이 사랑해주세요. 자, 이름은 한미소입니다. 아직 우리 집에 온 지 얼마 안 됐습니다. 미소? 아잉. 자, 미소는 일단은 퇴장. <clears throat> 자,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자, 와. <coughs> 와! 열어보니까 이렇게 풍선으로 된 말랑이도 있습니다. 이 안엔 클레이가 들어있는 것 같네요. 그 다음에 종이 스퀴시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. 그 다음은 이 인형이 있습니다. 이 인형은 그냥 인형이 아니라 뒤에 이렇게 할 수 있는 인형이고요. 비타민 들어있습니다. 비타민이 들어있습니다. 아! 그 다음에는 연필 세 자루가 들어있고요. 음식 떡볶이라는 영어 쿠폰 같은 게 들어있습니다. 비타민이 좀 더 있네요. 네, 비타민. 그 다음엔 이런 비타민 한 개 더 있고요. 쿠폰이 있네요. 쿠폰이 있고요.
이렇게 예쁜 인스 같은 스티커와 떡매 있고요. 이 스티커 조금 있고요. 이쁜 거 많네요, 생각보다. 그 다음은 그 뭐지? 흔한 남매 이렇게 이런 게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스티커 이런 게 들어있고요. 심은비 아파트 스티커인가? 어쨌든 이런 게 들어있고요. 이것도 있고요. 이런 스티커도 있네요. 연필 두 자루도 발견했고요. 그다음 뭐 비타민 스티커 뭐 다 있네요. 네, 비타민 스티커, 종이 스키시, 인형, 뭐 간식, 연필 그런 게 다 있네요. 네, 어쨌든 우리 이 랜덤 박스를 보내준 님 정말 감사합니다. 친구 정말 감사합니다. 내일 학교에서 제가 꼭 기대하지 마세요. 또경이에게 랜덤박스 꼭 또경이 행운의 랜덤박스 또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또솜이 여러분, 이제 오늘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. 네, 또솜이 여러분, 오늘 영상 재밌었나요? 네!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또동TV 꼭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꼭 잊으시면 안 돼요. 자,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그럼 안녕. 이 랜덤 박스를 보내준 친구 정말 고마워요. 자, 이름은 공개 안 했습니다. 그 친구가 이 이름을 공개하고 싶은지 안 하고 싶은지 모르겠어서 저는 이름 공개는 안 했습니다. 자, 또솜 여러분, 이제 진짜 안녕. 그리고 그 친구한테 제가 이 랜덤 박스를 보내줘서 하하. 그럼 어쨌든 안녕. 다음 영상에서 봐요.